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7월 마지막 주 주말 리포트 시간입니다. 자, 어제 저녁에 뭐 7월 아니지만 8월 1일 날 이번 주말이죠. 뭐 결과적으로 주말 마지막 장에 골드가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 2%가 상승을 한 폭등인데 지금 1.97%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의 폭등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뭐 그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조금 이따 설명드리기로 하고, 이번 주는 정말 그 하락과 상승, 어제 주말장은 사실 상승할 여러 가지 내용이 없었는데 이 주말에 상상 못할 그 내용이 좀 터지면서 어제 골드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6시, 7시 정도 사이에 지금 오후 시황 시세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뉴욕장에서 거의 3,300불대가 완전히 이탈하지 않겠냐 이렇게 봤거든요. 하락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런데 어제 미국의 민간 고용 이 지표가 비농업 일자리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상당히 시장이 많이 출렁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아직까지 무역 관세가 타결 안 된 중요국들의 그런 이제 이 발표가 나오면서 시장은 굉장히 혼란스러운 그런 이제 상황이 같고, 그 중에 이제 러시아와 교역을 하고 있는 국가들에 대한 이 관세를 러시아와 교역하면 50% 물리겠다 이런 얘기가 이제 발표가 되고, 러시아 쪽에서 완전히 그냥 그 핵 프로그램 이야기까지 나오고, 트럼프 형님이 바로 핵 잠수함을 러시아 근방 해역으로 배치를 시키고 막 이렇게 되면서 어제 주말장이 엄청난 급격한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미국의 그 3대 증시는 완전히 뭐 하락세로 돌아섰고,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정말 예상이 안 되는 어떤 그런 어제 시황이 자산시장이 많이 흔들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오히려 골드는 올해는 뭐 골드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지금 완전히 그 조정 방향, 조정이 아니라 하락 분위기를 어느 정도 가지 않겠냐 예상을 했는데, 어제 핵 프로그램까지 이야기가 러시아 미국하고 주고받으면서 긴장도가 팍 올라갔죠. 그러면서 골드는 저점 대비 고점까지 하면 거의 1.97% 상승이니까 2%대로 급등을 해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게 관세 관련해서 이제 벌어진 이야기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 <laughs> 골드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리는 이런 이제 내용이 시장이 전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실버는 그 영향에 살짝 반등하긴 했지만 별 차이가 없다. 박스권에서 거의 어제 횡보장으로 마무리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시장이 크게 얼어붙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민간 고용, 그러니까 비농업 일자리입니다. 비농업 일자리. 농업을 빼고 난 나머지 이 일자리에 대한 부분이 어제 발표가 되면서 어제 엄청난 대혼란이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예상이 10만 3천 건 정도라고 예상을 했는데 7만 3천 건, 거의 30%, 마이너스 30%가 넘는 이러한 이 고용시장, 이 농업 일자리가 일반 그 비농업 일자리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그런데 이게 일자리가 또 5월달, 6월달에도 예상했던 그런 데이터가 지금 7월달에 체크를 해보니까 5월달, 6월달에도 발표를 했던 그 일자리가 거의 없어져 버렸다. 그래서 그게 약 25만 건 정도가 뭐 되는 걸로 그렇게 나타났는데, 잠시만 데이터를 제가 한번 볼까요? 자, 이 일자리입니다. 자, 이게 지금 이 예상했던 이 일자리보다 적게 나타난 건 뭐 10만인데 7만 3천 건이 나타났고, 지금 5월달, 6월달에도 요렇게 발표가 됐는데 실제로 유지가 되고 있는 일자리는 이렇게밖에 안 되더라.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5월달, 6월달 25만, 이번에도 거의 3만, 그러면 거의 28만, 30만짜리 일자리가 날아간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노동시장이 엄청난 지금 상황이 안 좋아졌다. 그래서 지금 특히 또 이게 노동 그 참여율이 물론 이게 이제 이민 정책하고도 상관이 있는데 62.2%로서 22년 11월 이후에 최저로 나타났다. 예. 노동 참여율이. 그 노동시장이 급격하게 지금 현재 얼어붙고 있다. 이게 이제 데이터로 어제 <clears throat> 나타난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트럼프 형님이 열을 받아가지고 그 노동통계국장을 바로 해고를 시켜버렸죠. 이거는 완전히 데이터 조작이다. 요렇게 지금 뭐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실업률 4.1%에서 4.1%인데 4.2%가 나타났죠. 노동시장이 급격하게 곪아가고 있다. 뭐 그 전에도 이제 계속 노동시장 관련해서 노동시장 방향에 따라서 금리 인하를 하느냐 마느냐 이런 부분인데, 또 바로 이 어제 비농업 일자리 얘기 나오면서 바로 파월은 이 바보같이 아직까지도 금리 인하를 안 하고 있다. 엄청나게 또 흔들어 버렸고, 그 다음에 바이든 대통령이 임명한 연준위원 한 명이 또 사표를 던졌습니다. 하여튼 어제 자산시장은 상상하지 못했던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또 복합적으로 터져버렸죠. 그런 부분이 지금 나타났고, 결과적으로 그 연준위원 한 명 더 지금 현재 그 선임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트럼프 대통령 사람으로 하겠죠. 그러면 이제 이 연준이 상당히 그 비둘기파, 즉 유동성을 좀 푸는 긴축 정책을 이 지지하는 게 아니라 긴축 정책을 이 금리를 인하하는 그러한 이제 또 위원이 한 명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그 지금 친 트럼프 2명에서 3명이 늘어나겠죠. 그 분위기가 좀 상당히 그쪽으로 반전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연준의 분위기도 상당히 많이 달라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뭐 그런 어떤 내용으로 어제 골드는 지금 핵 잠수함이 지금 러시아 뭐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 러시아 이 지역으로 지금 핵 잠수함이 2대가 배치가 됐다. 배치 완료를 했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죠.
그 뭐 러시아 미국이 핵 대 핵으로 지금 맞서는 이런 상황으로 와버렸기 때문에 어제 골드는 뭐 급등 안 할 수가 없었죠. 예, 그렇게 보고 보여집니다. 전혀 예상, 이 반대 방향으로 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급등을 해버리는 이런 이제 상황이 어제 주말장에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무역 관세 지금 뭐 종결이 안 된 국가들의 나머지 부분, 이제 캐나다가 35% 이제 8월 1일부터 한다 그랬고, 스위스가 빠져 있었더라고 보니까 스위스가 39%. 그래서 지금 뭐 스위스 시계 뭐 이런 거 뭐 이게 39%면 200만 원짜리가 거의 이 300만 원 가까이 되겠죠. 예, 300이 뭡니까? 뭐 그 이상 되겠죠. 예. 이런 어떤 상황이 되는 것이고, 시리아가 41%. 예. 이 이제 얘기 끝에 이제 러시아 이야기가 나왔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하고 빨리 종전 안 하면 50일 내로 땡겼죠. 50일 이내에 종전을 안 하게 되면 러시아와 교역하고 있는 국가들은 관세를 50%를 매기겠다, 이렇게 나오면서 이 옛날에 러시아 이 대통령도 했죠. 이 드미트리 그 메드베데프, 아, 이름도 어렵습니다. 이 하도 요즘에는 안 듣다가 새로 발음하려니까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아, 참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양반이 이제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이 러시아의 그 뭐 안보위원 뭐 여하튼 그런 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 양반이 어제 언론에 나와가지고 이 러시아의 이 핵 프로그램을 얘기를 했어요. 러시아의 뭐 이 비상 그 위원들이 예를 들어서 다 사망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핵 공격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핵 프로그램이 작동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트럼프 형님이 열받아 가지고 야, 러시아 쪽으로 지금 핵 잠수함 스탠바이 시켜라. 그 바로 명령을 때려 가지고 러시아에 관련된 핵 잠수함이 두 대가 배치 완료를 했다. 이렇게 보고가 되고 하면서 어제 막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산시장은 완전히 그냥 지금 딱 날씨 같아요. 완전히 축 처지는 이런 이제 상황이 벌어졌고, 오히려 골드는 완전히 죽다 살아나는 이런 현상이 어제 주말장에 있었다. 예상할 수 없는 내용이죠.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제가 그 오후장 마감해서 정리할 때에 아, 이거 이 장으로 흘러가면 뉴욕장에서 골드는 3200불대도 무너지지 않겠냐. 3300불 언저리에 있었지만 3300불대를 완전히 빠지지 않겠냐. 요렇게 예상을 했는데 어제 이런 사건이 벌어졌고, 이제 결과적으로 봐보면 지금 노동시장 데이터가 상당히 안 좋게 나왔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8월 달은 FOMC 회의가 없어요. 잭슨홀 미팅, 이번 달에 잭슨홀 미팅이 있고, 9월달 내지는 10월 달에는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방향성이 만들어지면서 어제 주말장이 일주일 동안에 마지막 날에 정말 스펙타클한 그런 하루가 됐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실버도 역시 어제 살짝 반등했지만 뭐 실버는 크게 골드만큼 반등을 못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어제 실버가, 저도 실버도 어제 한 36불대가 무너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갔습니다. 이 반대로 갔다면 36불대가 무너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버는 지금 여기가 지금 36불 36센트를 지금 계속 터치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만약에 시장이 바뀌어서 흐름이 온다면 요 구간 35불 80센트에서 36불 30센트 이 구간에서 이 소량 이 매수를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골드는 한번 조정을 받게 되면 제가 판단했을 때 뭐 조정을 크게 받을 겁니다. 틀림없이. 이번에 이렇게 상승을 했지만 이 상승은 저는 일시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지금 이 박스권에서 있다 손치더라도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지금 현재 3445불대 저항선은 좀 뚫기 힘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뭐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나 뭐 이런 쪽에서 연말에 4,000불도 갈 수가 있다 이런 이제 예상을 내놓기는 하지만 저는 반대입니다. 저는 그런 상황은 아닐 것이다. 오히려 3,000불대 밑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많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어쨌든 9월달 내지 10월달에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그 상승의 폭은 크지 않을 것이고 3,500불, 전고점에 3,500불을 돌파하기는 뭐 어렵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 어렵느냐? 자, 여기가 바닥에서 여기 2%거든요. 자, 금리 인하에서 고점을 한 번 더 찍는다 하더라도 겨우 저항선 뚫을 정도, 저항선 뚫고 나면 한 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3,500불대 뭐 언저리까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제가 볼 땐 그 힘이 그렇게 길게 갈 그런 부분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어쨌든 뭐 8월 달도 이제 그 또 미 행정부에서 또 이게 연기를 했죠. 8월 7일입니까? 8월 9일입니까? 8월 1일부터가 아니라 이 관세의 부과를 일주일인가 미뤘어요. 지금. 예. 8월 1일부터 시행을 한다 했는데 미뤘습니다. 품목 관세는 구리는 8월 1일부터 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나머지는 지금 8월 7일인가 한 일주일 정도 미룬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 주 주말까지인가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어떤 그런 내용들이 어제 시장에 있었다. 그래서 시장 상황들이 굉장히 스펙타클하게 움직여졌다. 그게 이제 지금 골드 지금 3일장 기준을 봐보면 뚜렷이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었다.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중요한 스케줄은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단기 국채, 그러니까 월 단기 이런 뭐 응찰이 있는데 목요일 날 10년물 국채 수익률, 10년물 응찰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목요일 날 뭐 실업보험 청구, 이래서 다음 주에는 뭐 중요한 데이터는 없지만 이제 FOMC 회의 지났기 때문에 연준위원들의 발언이 이제 다음 주에 나올 겁니다. 연설도 있을 것이고 발언도 있을 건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이제 남은 이제 하나의 히든 카드는 금리 인하거든요. 그러면 금리 인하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오면 시장은 반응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느냐 안 오느냐 이 부분 또한 지금 어제 노동시장이 이렇게 급격하게 빠진 가장 원인 중에 하나도 지금 관세에 관련된 부분이다. 이런 이제 내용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가 어떤 이제 내용을 갈 것이냐. 지금 미국에 있는 데이터들도 굉장히 혼조스럽습니다. GDP 2분기 GDP 그 부분도 속보치도 연준에서 보는 1.8%보다 3%가 나왔기 때문에 그 1% 이상의 갭이 벌어졌기 때문에 과연 이 데이터가 지금 정확하게 지표가 맞는지 이런 부분에서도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여튼 뭐 이 관세 관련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지금 굉장히 혼란스럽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요일 날 10년물 국채 수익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자, 어제 달러 움직임을 봐보면 바로 급격하게 빠져버렸죠. 예. 자, 그러면 달러에 영향을 주는 게 유로화는 또 급격히 솟았죠. 뭐 환율 당연히 급격히 빠졌고, 예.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상당히 한 시간 봉을 봐보면 조정이 길게 지금 빠지고 있죠. 지금 11만 지금 3,900, 19만 불대에 있다가 11만 9천 불대에 있다가 11만 3,900, 거의 뭐 11만 4천이라고 보더라도 큰 지금 조정을 받은 그러한 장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제 주말장은 엄청난 스펙타클한 혼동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주말 리포트가 이제는 이제 다음 주부터는 회원들에게만 공개가 될 겁니다. 주말 리포트는 조금 더 이제 좀 광범위하게 디테일하게 요렇게 진행이 될 거니까 참고하시고, 주말 리포트를 한 주를 마감을 하고 우리가 분석을 하고 다음 주를 준비하고 이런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말 리포트 굉장히 중요하게 다룰 겁니다. 참고하시고 체크하면서 다음 주 다음 주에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잘 전략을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025년 8월 오늘 2일입니다. 7월 마지막 주 주말 리포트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 사실 제가 원래 토요일마다 산행을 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자신이 없어가지고 오늘 산행을 안 갔습니다. 그래서 일찍 주말 리포트를 말씀드리고, 특히 어제 주말장에 여러 가지 내용이 함축된 뭐 그 상황이 예상치 못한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면서 그 시황 분석 이 내용으로 주말 리포트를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주말 시원하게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